손발이 차고 아프십니까? 평소에 관리가 힘드십니까? 나이 들수록 뻣뻣해지는 몸 때문에 움직이는 것이 쉽지 않습니까? 잘 돌아야 하는 우리 몸. 그러나
이 건강은 또 건강할 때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건강전도사 김오건 원장의 천기누설 건강비법 대공개. 풍을 다스린다 해서 정풍초라 불리는 천마. 귀하디 귀한 천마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이 들수록 잘 돌고 잘 움직이려면 쓰러지면 천만이. 하늘천, 저릴마. 하늘에서 떨어져 마목을 다스렸다 해서 천마.
예로부터 귀한 전통 자료로 알려진 것이 바로 천마입니다.
풍을 다스린다 해서 정풍초라 불리는 천마. 이제 아프고 뻣뻣한 몸을 위해 잘 돌아야 하는 구석구석 머리에서 손끝 발끝까지 체력 충전, 활력 충전, 기력 보강을 위해 백세 건강을 위한 특급 비책. 나이 들수록 잘 돌고 잘 움직이려면 천만이. 건강관리, 관리하시기 정말 어렵고 힘드시죠? 이제 하루에 한 번이면 오케이. 드시고 나서 체크, 확인하세요. 청정 무주의 자연 속에서 까다롭게 백 퍼센트 친환경 농법으로 키운 천만이.
천만이를 먹으면 집사람 아침 반찬이 겁나게 달라지버려.
아따, 호주 천만에 뒤집어지게 쳐버려.
풍을 다스린다 해서 정풍초라 불리는 천마. 구하기가 쉽지 않아 일반인은 엄두조차 내지 못했던 천마 재배의 성공. 원물 그대로 갈아 특허받은 기술력을 이용, 전통 방식으로 칠십이 시간 이상, 삼 일을 꼬박 정성으로 달여 탄생한 쓰러지면 천만이. 진한 고형태로 진하디 진한 천만이. 생천마 칠 점 이 킬로그램, 약 생천마 구십 뿌리가 한 단지 안에.
칠 점 이 킬로그램, 생천마가 약 구십 뿌리 정도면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항산화 물질 가스트로딘, 에르고티오닌 다량 함유, 영지 팔십 배 이상 함유, 천마 구십 퍼센트 이상, 고형분 팔십 퍼센트 이상. 흐르는 고농축 NO! 뚝뚝 떨어지는 고농축 NO! 더 진하디 진하게 제대로 고아 만들었습니다. 리얼 백 퍼센트 고농축.
흐르는 건 정이라고 하고 더 진한 것은 고라고 하는데 진천마고는 흔들어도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정말 진합니다.
고농축. 딱 한 스푼만 드십시오. 한 단지 안에 칠 점 이 킬로그램, 한 스푼 안에 무려 사십오 그램의 생천마를 매일 저녁 한 스푼 드시고 직접 쓰러지면 천만이 몸으로 확인하십시오. 손발이 차고 아프고 건강 개선이 필요하신 분, 나이 들수록 뻣뻣해지는 몸, 움직이는 것이 쉽지 않아 식품 도움을 받고 싶은 분, 한 숟갈 드시고 몸이 후끈하게 확 풀어지는 느낌. 우리 몸 구석구석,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으로 쫙. 가족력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미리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
나이가 드시면 갑자기 건강을 잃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건강관리하십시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수상, 공중파 방송 삼 사, 방송, 각종 뉴스, 다큐에서 소개한 화제의 바로 그 브랜드, 그 식품. 천마 구십 퍼센트 이상, 고형분 팔십 퍼센트 이상. 뚝뚝 떨어지는 고농축? 노! 더 진하게, 더 진하게. 거꾸로 해서 흔들어도 잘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리얼 백 퍼센트 고농축 칠 점 이 킬로그램의 천마를 제대로 섭취하시고 그 효과를 직접 경험하십시오. 쓰러지면 천만이. 미리, 늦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쓰러지면 천만이 꼭 드셔보십시오.
해썹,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삼성화재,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 믿을 수 있는 쓰러지면 천만이. 팔백 그램, 전통 방식의 항아리에 담아, 고급 목곽 상자에 담아 전용 가방까지, 천마고 제조 방법 특허증, 품질 보증서까지 고급스럽게 함께 보내드립니다. 홈쇼핑 런칭 기념 팔십 퍼센트 한정 세일. 기존가 사십구만 육천 원에서 팔십 퍼센트 파격 할인. 파격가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잠깐 삼 일 무료 체험분 증정. 공짜로 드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효도 선물, 가족 건강을 위해 명품 선물로 정말 좋습니다.
엄마 맛있죠? 음. 엄마 건강하세요.
하늘이 내린 기적의 선물, 천마. 머리부터 발끝까지 구석구석 잘 돌 수 있도록 천만이가 함께하겠습니다. 쓰러지면 천만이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천마 좋은 거야. 아는 사람은 다 아는데 이게 워낙 먹기가 힘들어서 진하게 먹기 좋게 만들어서 정말 좋아요.
천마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꼭 양갱처럼 정말 맛있어요.
첫째, 신비의 선물, 천마의 성분을 경험해 보십시오.
하늘천, 절일마, 풍을 다스린다 해서 정풍초라 불리는 하늘이 내린 신비의 선물, 천마.
향약 집성방, 본초 강목, 일회자, 약성론 등 고문헌에 나오는 천마. 청정무주의 자연 속에서 까다롭게 백 퍼센트 친환경 농법으로 키운 천마니. 이제 천기누설 건강 비법으로 천마의 힘을 제대로 경험하십시오.
둘째, 고농축, 리얼 고농축으로 천마를 제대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원물 그대로 갈아 특허받은 기술력을 이용, 전통 방식으로 칠십이 시간 이상 삼 일을 꼬박 정성으로 달여 탄생한 쓰러지면 천마니. 항산화 물질 가스트로딘, 에르고티오닌 다량 함유. 산림과학연구원 결과 영지 팔십 배 가스트로딘, 천마 구십 퍼센트 이상, 고형분 팔십 퍼센트 이상. 뚝뚝 떨어지는 고농축? 노! 더 진하게, 더 진하게. 거꾸로 해서 흔들어도 잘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리얼 백 퍼센트 고농축. 칠 점 이 킬로그램의 천마를 제대로 섭취하시고 그 효과를 직접 경험하십시오.
셋째, 확실히 믿을 수 있습니다.
HACCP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삼성화재, 생산물 배상책임보험 가입. 믿을 수 있는 쓰러지면 천만이. 홈쇼핑 런칭 기념 팔십 퍼센트 파격 한정 세일. 파격가 구만 구천 원. 기존가 사십구만 육천 원에서 팔십 퍼센트 파격 할인. 파격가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잠깐 삼 일 무료 체험분 증정. 공짜로 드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효도 선물, 가족 건강을 위해 명품 선물로 정말 좋습니다.